여러분, 이렇게 큰 오일파스텔 처음 보셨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모험가 웬디입니다. 오늘은 인터넷에서 오일파스텔 관련된 제품들을 몇 가지 주문했는데 함께 여러분들과 박스를 개봉해 보려고 해요. 자, 그럼 하나씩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시넬리에 오일파스텔이네요. 제가 시넬리에 오일파스텔을 사용한 적이 없고 또 많은 유튜버 분들이 사용하시길래 몇 가지 색상만 주문을 했어요. 이 박스는 시넬리에 오일파스텔 라지 사이즈예요. 여러분, 이렇게 큰 오일파스텔 처음 보셨죠? 저도 이거 보면서 되게 신기한데 사실 흰색을 5mm짜리를 사려고 했는데 인터넷에서 대부분 많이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찾다가 보니까 라지 스틱이 있어서 구매하게 됐어요. 얘 같은 경우에 36mm, 얘는 5mm예요. 가격은 3,000원, 얘는 12,000원 선. 그러니까 가격은 4배 정도 차이고 용량은 7배 정도 차이가 있는 거죠. 이따가 제가 이거 발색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어쨌든 제가 써보니까 흰색을 굉장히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문교 파스텔도 저는 흰색만 이렇게 한 박스 사서 쓸 정도로 많이 사용하는 편이라서 시넬리에도 좀 큰 스틱을 사게 됐습니다. 사려고 하시는 분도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프리즈마 유성 색연필입니다. 제가 72색을 샀어요. 보통 검정색 프리즈마 색연필 많이 쓰거든요. 근데 조금 더 디테일한 표현을 하고 싶어서 색연필 72색을 샀어요. 이게 가격이 그전에는 좀 더 있었는데 요즘 어떤 이유인지 프리즈마 색연필 할인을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48색 거의 가격에 72색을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현재 48,000원에 저는 구입을 했고요. 이 연필 깎기 홀더가 사은품입니다. 트레이가 총 3개가 있고요. 여러 가지 색상 중에 이런 약간 무채색, 회색빛 계열이 좀 색깔이 다양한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남았는데요.
이거는 오일 파스텔 전용 시넬리에서 나온 픽사티브예요. 오일 파스텔 그림을 다 그린 후에 어떤 벽에 장식을 하거나 이렇게 보관을 하실 때 조금 손에 덜 묻어나게끔 도와주는 제품이에요. 앞서 보여드린 시넬리의 오일 파스텔 발색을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엄청 잘 펴져요. 손에 약간 열만 좀 있으시면 진짜 편안하게 블렌딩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검정색의 발색은 좀 약한 것 같아요. 지금 이게 검정색이거든요. 근데 색깔이 너무 물러요. 이런 부분은 문교가 좀 더 나은 것 같은데요. 문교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문교를 칠해보면 엄청 다르죠, 발색이. 제가 검정색이 이럴 줄 알았으면 안 샀을 거예요. 근데 검정색 한번 써보고 싶어서 샀는데 검정색은 완전 비추입니다. 제가 문교의 소프트 오일 파스텔 72색 중에서 가장 비슷한 색깔을 지금 찾아서, 이 색이랑 좀 비슷하겠다. 지금 블렌딩을 하고 있어요. 시넬리에가 그 오일 기름의 느낌이 더 강하게 들어요. 실제로 문질렀을 때도 굉장히 부드럽고 잘 퍼지고 그런 느낌, 그런 완전 큰 차이가 있어요. 그러면 오늘 대망의 라지 사이즈 시넬리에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보기에도 굉장히 크리미하죠? 확실히 다른 느낌이 있어요. 약간 생크림 덩어리들이 서로 엉기는 듯한 그런 느낌? 그런 느낌들을 느낄 수가 있어요. 왜 많은 유튜버들이 구름을 표현할 때 시넬리의 화이트를 사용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이 작은 것보다 큰 게 더 귀엽고 재밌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이왕 이렇게 된 거 오일 파스텔 그리시면서 함께 있으면 편하고 또 그림의 퀄리티를 올려줄 보조용품을 제가 한번 다 소개해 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찰필, 제가 많이 써서 더러워졌죠? 찰필이 있으면 좋고 찰필과 함께 이 가는 사포도 있으면 좋으세요. 다 쓰면 한 장씩 떼서 또 쓸 수 있으니까 찰필을 계속 계속 깎아주면 그림을 그리다가 좀 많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같이 쓰는 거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 분필 홀더, 꼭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이게 지금 안쪽에 보면 가루같이 이 안쪽에 보면 덩어리들이 묻어서 매일 떨어지거든요. 이게 좀 단점이긴 한데 몽당 파스텔이 되어서 손으로 잡기 힘드실 때 사용해 주시면 조금 편할 수 있으세요. 그리고 검정색 유성 색연필, 하얀색 유성 색연필. 흰색은 없으시더라도 검정색은 있으시면 정말 표현할 수 있는 게 많고요. 그리고 있으면 좋은 게 제 그림에서 많이 보셨죠? 하얀색 유니볼사에서 나온 시그노 0.7 하얀색 펜 또 좋으세요. 이 사쿠라 볼펜도 써봤는데 잘 안 나오더라고요. 저는 이게 오일파스텔 위에 잘 안 올라가는 것 같아서 추천해드리고 싶진 않아요. 흰색 마카, 이 아크릴 마카도 굉장히 유용해요. 제가 여러 가지 아크릴 마카를 가지고 있는 터라 그렇게 이게 필요한 줄 몰랐는데 써보니까 하얀색 마카가 있으면 되게 좋더라고요. 그런데 이거보다 가성비가 진짜 좋은 거는 아크릴 하얀색 물감과 세필 붓이 있으셔도 좋으세요. 아크릴 물감 이 정도 사이즈 얼마 하지 않거든요. 3,000원 초반대 제가 샀었나? 근데 마카는 2,000원, 3,000원 정도 하잖아요. 그런데 얘는 양이 정말 많아서 붓만 있으시다면 찍어서 쓰실 수도 있고 칫솔 같은 데 묻혀서 별을 표현하시기도 좋고, 그래서 아크릴 물감이나 아크릴 마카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